이번 엑스포 유치전, 결과보다는 과정이 더 빛났다는 평가를 받습니다. 아프리카 국가와 핵심 광물 업무 협약을 맺는 등 경제 영토를 확장하는 계기가 됐기 때문입니다. 코로나 기간 중 못했던 신시장 개척은 물론이고 공급망 다변화에 따른 새로운 사업 기회 교두보를 마련한 건 의미 있는 성과로 남았습니다. 계속해서 김도형 기자입니다.
이번 엑스포 유치전 선두에는 우리 기업인들이 있었습니다. 특히 삼성과 에스케이, 현대차와 엘지, 롯데 등 주요 오 대 그룹이 전체 교섭 활동의 구 할을 차지할 정도였습니다. 대한상의는 신시장 개척과 공급망 다변화, 새로운 사업 기회 확보 등 부수적으로 의미 있는 성과도 얻었다고 평가했습니다. 실제 민관 합동경제사절단은 일 년 넘게 유럽과 중남미, 아프리카를 비롯해 전 세계 모두 아흔여덟 차례 파견됐습니다. 이 과정에서 그동안 미국과 중국, 유럽에 편중했던 경제 영토가 더욱 넓어졌습니다. 이유와 에너지 분야에서 공동 개발 협약을 체결했고, 디지털 경제 전환 구축을 추진하는 국가와는 인공지능, 파이브지 분야에서 긴밀하게 협력하기로 했습니다. 이 차 전지 기업들은 탄자니아를 비롯한 아프리카 국가와 니켈, 흑연 등 핵심 광물 관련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. 한국경제인협회는 엑스포 유치 노력 과정에서 이루어진 다양한 국가들과의 교류가 신시장 개척의 교두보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. 우리 기업들은 유치전을 통해 쌓은 글로벌 네트워크를 활용해 교역 확대는 물론 공급망 다각화에 힘쓴다는 방침입니다. MBN 뉴스 김도형입니다.